안녕하십니까. 대신종합농기계입니다. 올해부터 이제 저희가 대신 ACM으로, 주 대신 ACM으로 이제 회사를 운영하게 되었고요. 저희 회사는 땅속작물 수확기와 제초기가 이제 주로 되고요. 지금 최고로 이제 하는 거는 땅속작물 수확기가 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번에 출품한 작품 중에 여기 보시는 그 땅속작물 수확기 수직형, 그걸로 지금 이제 소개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땅속작물 수확기 수직형은 말 그대로 이렇게 이제 마늘, 지금 현재는 마늘을 위주로 하고 있는데요. 마늘을 캐게 되면 뒤로 넘어가서 이렇게 한쪽으로 모아줄 수 있게끔, 그렇게 지금 제작이 되었습니다.
네.
이게 작년에 이제 저희가 이 이제 신제품을 내놓고 총, 여기 보시면 고무 롤러가 총 7개였는데 현재 10개로 바뀌었고요.
네. 예. 네.
양쪽에 부하를 잡기 위해서 여기 보시면 반반 나눠서 이제 이쪽에 3개, 4개, 이쪽에 6개 이렇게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고무가 올라오게 되면 이렇게 뒤쪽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방식으로 좀 더 흙을 많이 털 수 있게끔 만들었습니다.
네. 네. 예. 네.
수직 부분은 작년에 저희가 제작했을 때는 앞쪽에도 흔들고 뒤쪽에도 흔드는, 그러니까 기존에 원래 저희가 가지고 있던 수확기에서 더 수확기를 이용해서 이제 수직형을 만들었으면, 올해는 앞쪽에는 고정형, 뒤쪽은 이제 흔들어 주면서 다시 고무롤러를 탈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네. 네.
현재 있는 이거에서 더 발전할 수 있게끔 만들 건데, 뒤쪽에도 마찬가지.
네.
지금 현재는 떨어지는 형식으로 만들었다 그러면 조금 더 발전을 시켜서 이 호퍼, 그러니까 말 그대로 마늘을 담을 수 있는 형식까지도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예예. 예.